네, 안녕하세요. 페라리 드라이버 박태승입니다. 아, 저는 오늘 네, 제 필로티 페라리와 함께 지금 길들이기 주행에 나섰습니다. 아, 오늘은 어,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. 그 경춘고속도로 가평휴게소로 가고 있습니다. 어, 여기서 거리는 약 한 저희 집에서 한 육십 킬로미터? 그러니까 왕복으로 하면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될 텐데, 어, 현재까지 제 필로티를 약 한 오백여 킬로 달렸어요. 그래서 오늘 길들이기 하고 한 두 번? 한두 번 정도만 더 길들이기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제 필로티 페라리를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어렸을 때부터, 음, 그러니까 밤에 좀 드라이브를 하고 싶다, 왠지 좀 달리고 싶다, 이런 것들을 좀 생각했을 때 그냥 무작정 차를 끌고 나가서 네, 고속도로를 달렸습니다. 그래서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이제 가평 휴게소 아니면은 그때는 주로 경부고속도로를 탔으니까 제가 어렸을 때는 경부고속도로를 타서 안성휴게소 아니면 뭐 옥천휴게소, 좀 더 멀리 간다면 뭐 신탄진 휴게소, 이렇게 좀 그날 기분에 따라서 좀 드라이브를 편안하게 하고, 그리고 휴게소 가서 커피 한 잔 딱 마시고 오면 되게 좋았었던 기억이 많아서 일단 오늘 목적지는 가평 휴게소로 잡았고요. 또 하나는 지금 이제 밤 시간인데, 어, 제가 아마 야간 촬영은 거의 최초일 듯 싶은데, 밤에 아무래도 차가 많이 없고, 그렇다고 제가 오늘 뭐 쏠 건 아니에요. 왜냐면 길들이기 주행이기 때문에 쏠지는 않겠지만 편안하게 알피엠을 올려서 항속 주행을 할 거거든요. 네, 그렇게 좀 도로가 편안하게 뚫린 곳을 좀 찾다 보니까 가평휴게소가 이 시간대에는 가장 나을 것 같아서 오늘 목적지로 삼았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같이 가보실까요? 막힌다. <laughs> 어, 페라리에서 권장하는 길들이기 방법이 있더라고요. 뭐냐면 일단 한 천 킬로미터까지, 그러니까 주행거리 천 킬로미터까지는 일단 저희가, 제가 오늘 화면을 유온과 수온을 띄워놨는데, 일단 페라리에서 권장을 하는 건, 어, 유온과 수온이 칠십 도 이하일 때는 알피엠을 사천 알피엠까지만 쓰고, 그 다음에 칠십 도를 넘어갔을 때는 max 오천 알피엠까지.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페라리는 V eight 터보 엔진이긴 하지만 무려 알피엠을 레드 존을 팔천 알피엠까지 쓰잖아요. 그거를 충분히 쓰지 말고 결국 알피엠을 사천 또는 오천 알피엠만 써서 누적 적산거리 천 킬로미터까지는 편안하게 좀 주행을 해달라. 이게 페라리에서 권장하는 길들이기 방법입니다. 그래서 좀 생각을 해봤을 때 단순히 시내 주행을 하는 거는 길들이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뭐 오늘 같은 날 저희가 멀리 약 한 백 킬로미터 이상 되는 거리를 쭉 한번 달릴 수 있도록 해보는 거고, 그 다음에 얼마 전에는 이제 인천공항을 갔다 왔는데 마찬가지로 거기서도 full 알피엠 쏘면서 밟은 게 아니라 편안하게 그냥 오토 모드로 두고 편안하게 악셀을 약 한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정도만 쓰면서 편안하게 항속 주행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칠 단에서 만약에 알피엠을 사천에서 오천 알피엠까지만 쓴다고 하더라도, 어, 속도는 꽤 나와요. 근데 그 속도를 다 쓰지 않고 편안하게 그냥, 어, 저희가 뭐 도로마다 거-, 속도 제한이 있으니까 그 속도에 맞춰서 편안하게 주행을 해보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오백 킬로미터 좀 넘었으니까 앞으로 오백 킬로미터만 좀 더 고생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기다려지네요. 저도 빨리 끝내야지. 필로티 페라리의 제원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피스타 제원하고 동일합니다. 일단 엔진 마력은 칠백이십 마력이죠. 뭐 토크는 무려 칠십팔 점 오 토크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놀라운 성능은 제로백이죠. 제로백이 이 점 팔오 초, 그리고 제로 이백이 무려 칠 점 육 초입니다. 어, 제로백도 놀랍지만 제로 이백이 그만큼 빠른 속도로 저희가 도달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엔진의 퍼포먼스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. 물론 그거를 받쳐주는 미션도 훌륭한 거고요. 그리고 나서 이 차량의 최고 속도는 무려 삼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. 와, 삼백사십 킬로미터?
물론 저도 뭐 서킷에서는 최고속으로 아직까지 삼백 킬로미터 정도까지밖에 못 밟았고, 어렸을 때 뭐 경험을 해봤던 속도 영역이긴 하지만 지금 제가 다시 삼백사십 킬로미터를 풀 파워를 내서 이 차량으로 달린다? 어, 솔직히 네, 떨립니다. <laughs> 과연 그 느낌이 얼마나 올지, 네, 경험해 볼 수 있을지 저도 좀 기대가 되고요. 지금 이제 서울 시내를 빠져나와서 네, 이제 경춘고속도로 쪽으로 가고 있는데 다행히 길은 좀 뚫렸고 편안하게 길들이기 주행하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시죠.
정상 처리되었습니다. 뒤에서 안전띠를 착용하세요.
음, 이 차를 어느덧 벌써 기간은 한 달이 됐고요. 제가 출고한 지, 그 다음에 주행은 한 삼, 사 회 정도 해봤는데, 어, 일단 제가 느꼈던 가장 큰 장점과 단점이 소재 부분에 있었습니다. 뭐냐면 제 스티어링 휠이 바로 알칸테라 소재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, 자, 지금 보이시나요? 제가 장갑을 꼈어요. 그렇게 덥지 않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장갑을 꼈는데 왜 꼈느냐? 어, 솔직히 좀 땀이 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이게 알칸테라 소재다 보니까 또 제가 또 스티어링을 약간 좀 세게 잡거나 그러면 약간 좀 해질 수도 있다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를 좀 보호를 해줘야겠다. 차량 보호 차원에서 네, 공도주행이긴 하지만 페라리에서 나온 네, 레이싱 글러브를 끼고 현재 주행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단점 아닌 단점으로 저에게 다가왔는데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습니다. 바로 시트. 네, 제 시트는 풀 알칸테라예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나 좋은 게 어떤 옷을 입더라도 정말 가죽 시트 대비 밀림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서킷이나 아니면 퍼포먼스 주행을 할 때 운전자를 워낙 튼튼하게, 그러니까 꽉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. 레이싱 시트가 그렇거든요. 뭐 어떤 소재를 썼더라도 내 몸을 꽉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데 바로 이 페라리의 알칸테라 시트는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. 밀림이나 이런 것들이 어, 기성품 중에서는 제가 느껴봤을 때는 거의 최고. 그래서 혹시라도 페라리의 어떤 리미티드 버전을 출고하실 고객분들이 있으시다면 알칸테라 시트 꼭 한번 네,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외에도 실은 뭐 굳이 페라리가 아니어도 기타 이제 레이싱 시트 같은 것들 타실 때 뭐 여러 소재가 있지만 정말 알칸테라 소재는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 다시 한번 저도 크게 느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가평휴게소에서 와서 여러분들께 길들이기에 대한 정보를 좀 드렸는데요. 제가 아직 못한 말씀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이 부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가보실까요?
You told me I'm your anchor, I told you you're my pole. Through the wind and fire, we try to hold on. We build this ship together, searching for